안녕하세요. 돌배박사 오늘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오늘은 약도라지 5년근 해마다 저희 거 이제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택배 오늘 출발하는 날이어서 지금 택배 4kg씩 담느라고 지금 앉았는데, 저희 5년근 약도라지가 이게 일찍 초봄에 싹이 나기 전에 캔 거라서 약성이 좋아서 이제 보관하고 있다가 저희 단골 손님들 꼭 주문해 주시면 이제 오늘 한꺼번에 보내는 날인데 많지는 않아요. 오늘 한 8집 정도 이렇게 발송하는 날이어서 지금 담고 4시까지 출발하면 되니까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저희 5년근 약도라지 굉장히 좋지요? 좀 보여줘 볼래요? 와, 좋다. 머리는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디? 아이고, 그래? 응. 굉장히 좋죠? 뭐냐면 싹이 나기 전이라서 약성이 싹이 쑥 나왔을 때 캐는 것보다 지금 이른 봄에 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약성 좋다고 꼭 저희 거 쓰시는 분들 있어서 지금 담고 있어요. 저희 남편하고 둘이 천천히, 오늘도 바쁘지 않는 날에 원래는 비가 온다 그러더니 비가 안 와서 지금 다행히 일을 하고 있는데, 그 강원도 토종 약도라지 또 혹시 구입하실 분들 계시면 한 2, 3일 정도 내에 주문해 주시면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그 이후에는 없죠 뭐. 오늘의 돌배 박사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.